초등학교 운동회 때 남동생이 그 육상 백 미터 달리기를 하는데요. 그 뛰면서 계속해서 뒤를 돌아다 봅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머니가 왜 자꾸 그 뒤돌아보냐, 그 시간에 빨리 앞으로 뛰어야지, 이렇게 이제 야단을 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여유 있게 이제 일 등을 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었는데요. 사실은 달리기를 할 때는 앞에 결승선을 바라보면서 거기만 바라보고 뛰는 게 이제 당연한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이 바로 믿음의 경주에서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어저께 마지막 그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을 본받아서 그 부활의 능력이 그 개인의 삶에, 각자의 삶 속에서 드러나는 그러한 이제 삶을 살겠다고 이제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게 이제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해서 함께 그리스도에 연합한 가운데 그 부활의 능력이 내 삶 속에서 임하는데, 이게 이제 영적으로 완전한 그 경지에 이르렀다고 사람들이 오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오늘 십이 절에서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다. 그리고 온전히, 그러니까 완전히 그 성취했다는 것도 아니다. 오직 내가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당시에 이제 그 부활은 앞으로 없다고 이제 이야기하는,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어, 부활의 이제 현재성만 생각하고서 다시 오실 그 재림 때의 부활은 없다, 이렇게 이제 허황된 주장을 하니까 여기에 또 미혹되는 사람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거, 그러니까 왜 나를 구원하셨는지를 깨달은 다음에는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는, 바라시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나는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은 내가 완전한 경지에 이르지 않았다. 나도 지금 그것을 어, 배우려고, 그 주님의 뜻한 바를 배우려고 나는 아직도 달려갈 일이 있다. 이거를 육상 경기의 이미지, 그 연상으로 오늘 지금 잡아서 달려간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더, 그 이후 십삼 절에서 더 부연 설명을 하잖아요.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한다. 내가 아직 그 목표에 도달하지 않았다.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뒤에 있다는 것은 뭐냐면, 과거에 사도 바울이 자기가 자랑하던 거, 명예로 삼던 거, 그 율법의 의, 이런 거는 다 이제 잊어버렸다는 것이죠. 과거의 일은 다 잊어버리고 오직 푯대를 향하여서, 그러니까 예수님에게만 시선을 고정해서 나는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를 깨달아서 내가 이미 내 안에 그리스도의 완전한 연합이 있지만 난 아직도 달려가야 된다. 아직도 완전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전력 질주에서 나가는 그 이유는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구원의 역사, 그 바탕 위에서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부르셔서 부름의 상을 주려고 하기 때문에 나는 오늘도 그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십오 절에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그러니까 바로 그 십이 절에서는 완전한 성취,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고 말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온전히 이것은 그 완전한 성취가 아니라, 완전함이 아니라 상대적 완전함이에요. 그러니까 성숙한 믿음을 소유한 자들은 나와 같이 생각하기를 바란다. 그래서 성숙한 신자들은 여전히 아직은 구원의 완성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도 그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달려가는 그 노력이 필요한 상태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지면 그런 생각으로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야 되는데, 만약 나와 같은 생각을 갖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나시리라. 하나님이 너희에게도 가르쳐 주실 것이다. 그 진리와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야 한다는 것을 드러내실 것이다. 이렇게 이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십육 절에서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한 같은 원칙에서 우리가 아직 상대적으로 믿음을 소유하고 있고 구원의 완성을 이룬 것 같지만 아직은 미흡하다. 이 같은 원칙에 의해서 영적 교만은 버리고 자만은 버리고 믿음의 경주를 지속하는데 각자의 수준에 맞게, 역량에 맞게 우리가 달려나가야 된다. 그래서 믿음의 경주가 끝이 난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나를 본받으라. 근데 여기서 이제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건방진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에서도 말하지만 어, 나와 같은 그 믿음의 어, 경주, 나와 같은 그 구원의 은혜를 깨달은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 그런 자세를 이제 본받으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고 하는데 이 눈여겨보는 건 누굽니까? 바로 디모데하고 에바브로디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그 푯대를 향해서 어, 자기 부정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서 눈물로 호소하고 있어요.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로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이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은 누구냐면요, 이 비도덕적인 세속주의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당시 빌립보 교회의 영지주의자들, 그 다음에 그 유대 율법주의자들, 그리고 이런 세속주의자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들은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부끄럽게 하고 욕되게 하는 대적자들이다. 너희는 그들을 본받으면 안 된다. 그들을 반면교사 삼아야 된다. 그 십자가의 원수들, 십자가의 대적자들은 십구 절에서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라는 거예요. 영원한 파멸로 끝난다는 겁니다. 그들의 신은 배라는 거예요. 이건 뭡니까? 이 그들이 그 배, 그러니까 우리가 그 탐식, 그리고 탐욕, 그리고 방탕한 거, 방종한 거, 그리고 음란한 거, 이런 모든 것들을 섬기는, 하나님처럼 섬기고 있다. 그들의 신은 배다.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그러니까 그들이 그 탐식하고 음란하고 방종하고 방탕하는 가운데 부끄러워해야 되는데 이들은 어떻게 해요? 그 부도덕한 일들을 오히려 즐기면서 떳떳하게 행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는 땅의 일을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육신의 그 욕망을 쫓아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 방탕한 삶을 사는데 이 땅의 것이라는 건 뭐냐면, 땅의 일이라는 건 우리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보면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 탐심, 이게 다 우상숭배로 나왔잖아요. 이런 것을 쫓는 자들이 바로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이십 절에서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외국인처럼 나그네처럼 살아가지만 우리의 고향은 하늘에 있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늘의 시민권을 소유한 자로 현재를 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땅의 것을 바라보지 말고 하늘의 것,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뜻하는 바대로 살라는 것이죠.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해서 다시 오실 거잖아요. 그날을 간절히 소망하면서 기다리면서 살라는 거예요. 그 하늘의 시민권자로. 빌립보 교회 교인들은 이 빌립보라는 게 그 로마의 작은 그 축소판이라고 그랬잖아요. 다 로마 시민권자들이잖아요. 이게 이제 그 빌립보 교인들이 와닿는 것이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 만물을 다스리시고, 이십일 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하나님 만물을 피조물을 다 다스리게 하시고 그 힘과 그 권능으로 우리의 그 육신, 악함, 죄에 썩어질 그 몸을, 그 연약한 몸, 그것을 변화시켜서 그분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십니다. 마지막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우리 모든 성도는 믿음의 경주를 달려나갔을 때 썩지 아니할 몸으로 완전히 구원받게 된다고 사도 바울은 오늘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목표도 바울의 목표와 동일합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은혜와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아직 완전하지 않습니다. 계속 저와 여러분도 믿음의 경주를 지속적으로 달려나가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땅의 일에 빠지지 않고 하늘 시민권자로 그 부름의 상을 받기 위해 푯대를 향하여서 힘차게 달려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